올해 마지막 날인 오늘 아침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천안과 공주, 청양과 금산, 계룡에는 엿새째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그래도 오늘 한낮 기온은 0도에서 영상 4도 분포로 영상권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도 무척 대기가 건조합니다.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화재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입니다. 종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해넘이를 볼 수 있겠는데요. 해넘이 시각을 살펴보면 대전과 천안, 세종은 오후 5시 25분, 보령은 5시 28분경입니다. 대체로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순으로 공기가 종일 깨끗하겠습니다. 지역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대전과 세종은 2도, 그 밖에 금산은 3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은 천안의 낮 기온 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은 한낮에 서천의 낮 기온 4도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1.5m로 일겠습니다. 새해 첫날인 내일은 대부분 지역에서 구름 사이로 해가 뜨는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 대전은 오전 7시 42분, 세종은 7시 43분, 천안은 7시 44분, 보령은 7시 45분경에 해가 뜨겠습니다. 이 구름 사이로 해가 뜨는 모습을 볼 수 있겠지만 낮 한때 눈이 날리는 곳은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10도에서 영하 4도, 낮 최고 기온은 영하 1도에서 영상 3도 분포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날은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